에다가 ISM, 그 다음에 여러분 classicist, IST 이렇게 붙이면 이거는 고전주의, 이거는 고전주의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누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바로 그 순간에 뭘 붙입니까? 요 클래스 여기에다가 이제 ISM, IST 이렇게 붙이니까 네, 미안합니다. 뭐가 붙어야 되냐면 classic에다가 ISM, IST 이렇게 붙는다. 그래서 여러분의 교재를 보시면 classicism 또는 classicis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이제 첫 번째 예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S가 있습니다. S. The ass and its driver do not think alike. 독일 속담에 어떤 속담이 있냐면 The ass, 나귀와 and its driver, 그의 마부는 do not think alike, 똑같이 생각하지는 않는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마부는 이쪽으로 가기를 원하는데 나귀는 고집이 세가지고 지가 가고자 하는 대로 가겠다고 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바보라고 이제 그죠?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Assail, 공격하다라는 뜻이죠. He assailed me with questions. 그는 질문들을 가지고서 나를 공격했었다. 그러니까 질문을 퍼부어서 나를 몰아세우고 공격했다 이런 말이죠. Assault. A thief assaulted me with a bat. 자, 도둑이 bat, bat 방망이를 말하는 거죠. 방망이로 나를 공격했다, 습격했다 이런 표현이고요. Assailant. Assailant는 he was unable to see his assailant clearly. 그는 be unable to 부정사는 할 수 없었습니다. To see, 그는 볼 수가 없었어요. His assailant, 그의 공격자. 다시 말하면 자기를 공격한 사람을 clearly, 분명하게 볼 수는 없었어요. 분명히 알아볼 수 없었다 이 말입니다. See가 보아서 알다, 보다라는 것도 있지만 보아서 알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그는 자기를 공격한 사람을 분명히 알아볼 수 없었어요. Assassin, assassin. 바보 같은 두 사람이 여러분 시해자, 암살자로 이제 밝혀졌다 이런 말인데요. He fell a victim to an assassin. 그는 자객의 손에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fall a victim to는 to 이하의 희생이 되다 이런 말이니까 그 암살자나 자객의 희생자가 되었다.
그 다음에 assassinate, a plot to assassinate the president. 대통령을 암살하고자 하는 a plot, 음모 이런 뜻이죠. Lass 갑니다. 계집애나 그죠? 또 이렇게 소녀 이런 말인데요. Bonny lass, bonny lass. 여러분 뼈가 이렇게 많이 보여. 다시 말하면 그 살보다는 뼈가 이렇게 그대로 드러나는 특히나 그 쇄골 같은 거 아주 예쁜 아름다운 아가씨 할 때 bonny lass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ass는 he's the cleverest student in the class. 그는 학급에서 가장 cleverest한 student 학생이에요. 여러분, 이 문장은 더 최상급 명사, 최상급의 표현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이 grammar 시간에 반드시 최상급 표현, 비교급 표현, 원급 표현들에 관련해서 꼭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는 in the class, 그 학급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이에요. The cleverest student, 더 최상급 명사, of 복수명사 생략 가능하고 in the class, in 집합적 개념의 장소명사가 따라붙었습니다. 그 다음에 classic, that classic movie is not my taste. It's not my taste. 그 고전 영화는, classic movie는 it's not my taste. 내 취향이 아닙니다. 이런 말을. 고전, 클래식. 여러분, 고전을 잘 해독하는 학생들은 가장 우수한 성적으로 일류의 대학에 간다 할 때 클래식이라는 단어가 고전, 또 고전 작품도 있지만 일류의 이런 뜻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classical이라고 하는 단어는 AL이 붙어가지고 고전 문학의라는 뜻이고 classify는 학급의 학생들을 성적순으로 분류하다, 나누다. 그래서 이 단어는 뭐라고요? classify는 분류하다, 나누다 라는 뜻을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뒤쪽으로 넘겨주시면 마지막 두 개의 단어죠. 자, 거기 보시면 classical 아직 넘기지 마시고 예문 보시면 She's highly versed in Korean classical literature. 그녀는 대단히 versed in, 정통한 사람, 조예가 깊은 사람입니다. Korean classical literature, 한국의 고전 문학에 대해서 대단히 조예가 깊은 사람이다. 그 다음에 이제 classify 예문은 classify books by subject. 여러분, subject라는 단어가 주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을 주제별로 분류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러분이 classic, 고전이라는 단어에다가 ISM을 붙이면 classicism 할 때요. A study of form in classicism architecture. 여러분, 고전주의 건축이 classicism architecture고요. 고전주의 건축의 form 있죠. form. 형태에 관한 연구 이런 말입니다. My son hopes to be a classicist. 내 아들은 고전주의, 고전문학이나 이런 것들을 연구하는 고전학자가 되기를 희망한다 라는 뜻입니다. 정리해 봅시다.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assail 공격하다 둘, sail 셋, 그 다음에 assailant 넷, 그 다음에 assault 다섯, 그 다음에 attack 여섯, aggress 일곱, assassin 여덟, 그 다음에 assassinate 아홉, C는 아까 배웠고요. 이 두 개도 아까 배웠고요. 그 다음에 less 열, class 11, 그 다음에 classify 12, classic 13, classicism 14, classicist 15, classical 16 그렇습니다. 자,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여러분이 16개의 단어를 동시에 암기하시는 프로그램 속에서 여러분이 학습하셨습니다. 이제 하천암비 영단어 제20강에 들어가도록 하는데, 자, 이 점을 여러분이 한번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시작이 반이라고 했는데 어느덧 여러분이 100강 가운데서 20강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혹시 20강까지 이제 수강을 하시고 난 다음에는 1강부터 20강까지 다시 한번 중간 점검을 하시고 여러분이 암기하시고 또 학습한 단어 가운데 아직 내 단어가 되지 않은 알쏭달쏭한 단어는 무엇일까를 콕콕 집어내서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이 영어 단어를 정복하실 것으로 그렇게 확신합니다. 10개의 단어씩 확실하게 암기하시는 그 훈련을 거듭하시고 또 반복하신다면 반드시 하천암 영단어 100강까지 끝내시고 난 다음에 여러분의 머릿속에 1000단어, 1500단어, 2000단어가 여러분의 머릿속에 들어갈 것으로 선생님은 생각하고 있고요. 또 다음 시간에 저희가 계속해서 21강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